네, 안녕하세요. 필승모터스 김종현 팀장입니다. 제가 오늘 가지고 나온 차량은 뒤에 있는 푸조 삼공팔 일 점 육 HDI MCP 차량이고요. 이 차량 이천십 년식 차량이고 키로수 구만 천 킬로미터밖에 주행을 하는 키로수 아주 짱짱한 차량입니다. 어, 이 차량 무사고 차량이고 일 인 신조 차량입니다. 그리고 또 미세누유조차 없는 올 양호 차량입니다. 일단 차량의 외판부터 저랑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부터 저랑 한번 외판부터 한번 꼼꼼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색상은 G색깔 컬러라고 보시, 다크 그레이 색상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전면부 헤드라이트 밑에 안개등 어, 깨져 있거나 백화 현상 없이 굉장히 깨끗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본넷이나 휀다, 범퍼 부분에 단차나는 부분 전혀 없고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 삼공팔 차량은 연비가 또 굉장히 좋습니다. 이 차량 경유 차량이기도 하고 어, 복합 연비가 한 십사에서 십오 킬로미터 정도 나오는 또 굉장히 연비가 좋은 차량이기 때문에 또 굉장히 경제적인 차량이기도 합니다. 앞타이어 tread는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보시면 휠 상태도 네, 흠잡을 부분 없이 굉장히 깨끗합니다. 어, 사이드미러, 사이드 리피터 이렇게 사이드미러 밑에 쪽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이쪽 앞문, 뒷문, 뒤쪽 휀다 어, 찌그러져 있거나 하단 부위까지 뭐 큰 문콕이 있거나 전혀 없이 깨끗하게 잘 유지가 되어 있습니다. 뒷타이어 tread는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뒤에 휠 상태도 보면은 아, 뒤에 휠은 조금씩 생활음식들이 조금씩 보이긴 합니다. 뒤쪽 한번 넘어, 뒤쪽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쪽 역시나 트렁크 lid, 범퍼 부분 단차나는 부분 전혀 없이 상당히 깨끗하고요. 후미등 역시 깨진 곳 없이 깨끗합니다. 보시면 후방 감지기 이렇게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지금 썬팅지는 후퍼 옵틱, 고급 썬팅지가 조금 들어가 있는데 조금씩 썬팅이 네, 조금씩 바랜 부분이 조금씩 보이긴 합니다. 이 부분은 뭐가 조금 찍혀 있는 것 같네요. 이 부분 참고해서 봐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 네, 트렁크 공간 한번 보여주시면 트렁크 공간은 뭐 일반 준중형 차량 정도의 적재 공간 지금 가지고 있고 뭐 크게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깨끗하게 잘 유지가 되어 있고 하단부에는 스페어 타이어 기타 치공구 들어가 있고 침수 흔적이라든지 부식은 전혀 없는 깨끗한 차량입니다. 좌측면 휀다 부분 역시 깨끗하고 휠 상태 네, 양호합니다. 뒷문, 앞문, 네, 앞에 휀다 부분까지도 차량이 굉장히 깨끗한 상태를 유지 중입니다. 이 차량 실내 탑승해서 실내 컨디션은 어떤지, 어떤 옵션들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지금 이렇게 차량에 탑승을 했습니다. 차키는 이렇게 다이얼식으로 들어가 있고요. 시동부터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이렇게 시동 한 번에 잘 걸리고 있고요. 실키로수는 구만 오천사백이십사 킬로미터 정확히 주행을 한 차량입니다. 일단 뭐 차량 굉장히 컴팩트합니다. 어, 준중형 차량이라서 굉장히 뭐 크게 들어가 있는 옵션들은 없고요. 일단 기본적으로 도어 트림, 대시보드 위쪽 상태 굉장히 깨끗하게 잘 유지가 되어 있고 센터 fascia 부분에도 굉장히 버튼들 까진 곳 없이 깨끗하게 잘 유지가 되어 있습니다. 창문들 당연히 이상 없이 일 열에 오토 윈도우 들어가 있고요. 어, 모두 다 정상적으로 작동이 잘 되고 있습니다. 이 열도 창문들 오토 윈도우 모두 다 들어가 있습니다. Full auto window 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 크루즈 컨트롤 여기 들어가 있고 오토 라이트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뒤쪽에는 또 paddle shift까지 이렇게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네, 그리고 한 가지 중요한 점은 이 차량 천장 한번 보여주시죠. 여기 이제 썬루프가 아니고 글라스 루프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보시면, 네, 이렇게 여기 창문이 개방이 되진 않지만 이렇게 유리로 되어 있어 가지고 이렇게 열고 닫으시면 굉장히 또 개방감 있게 쓰실 수가 있으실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center fascia 보여주시면 공조기들 되게 단촐하게 잘 들어가 있고요. 뭐 까진 곳 없이 굉장히 깨끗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히터가 틀어져 있는데 히터 한번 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으로. 네, 히터 바람도 굉장히 잘 나오고 있고요. 이 차량 뭐 추가적인 옵션이라고 하면 이렇게 블랙박스 들어가 있는데 아쉽게도 디스플레이는 들어가 있지 않은 그런 블랙박스입니다. 보시면 오늘 가죽 시트가 아닌 직물 시트로 되어 있는데 직물 시트 또한 오염되어 있지 않고 굉장히 깨끗하게 잘 유지가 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 내려가지고 있는 소리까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지금 이렇게 푸조 차량의 본넷을 개방을 했습니다. 일단 엔진 소리부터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이렇게 푸조 차량의 엔진 소리까지 한번 들어봤는데요. 상당히 뭐 경유 차량이라 어쩔 수 없이 조금의 소음은 발생하고 있지만 상당히 깔끔한 그런 엔진 소리만 들리고 있습니다. 이 차량 필승모터스 구독자분들에게만 삼백구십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요. 어, 가성비 좋은 외제차를 한번 뭐 끌어보고 싶으신 분들에게는 굉장히 좋은 선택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보시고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 위에 있는 저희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고, 저희 영상 항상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댓글까지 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